공자 왔느냐? 예. 자, 오늘의 명심보감 성심편입니다. 성심편 하. 마음을 밝히는 본보기가 되는 보배 같은 보물. 너가 당해서 싫은 일 남에게 하지 마라. 시작합니다. 설원에왈 관태어 환성하고 병가 어소유하여 화생어 해태하고 효세어 처자니 찰차사자하여 신종여신이라. 기만칙일하고 익만칙상이니라. 척벽 비보요 초눔시경이니라. 익지서에 운백옥은 투어 니도라도 불능오예기색이요. 군자는 행어 탁지라도 불능염난 기심하나니라. 고로 송백은 가히 내설상이요 명지는 가히 섭액난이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한자 한자 풀어보십니다. 어렵습니다. 쉽습니다. 명심보감 어렵습니다. 쉽습니다. 어렵지요. 예, 이 복잡한 글씨들 한자 한자 풀어보면 깊은 뜻이 있습니다. 자, 설원. 예, 몰라서 미안합니다. 왈, 말했습니다. 뭐라고 말했냐? 벼슬관, 나태할태, 어조사어, 환성. 예. 자, 뭐라고 해놨냐? 에, 이 설원에서 말하기를, 어, 관, 다스리느니. 관이라는 건 벼슬관이죠. 벼슬. 정치인. 예, 다스리는 사람, 정치하는 사람은 지위, 지위가 이루어졌다. 성, 지위가 높아졌다. 지위가 높아졌다. 지위가 높아지면 태, 게으르다. 하, 죄송합니다. 용서하세요. 벼슬하는 사람이 지위가 높으면 게으르다. 아, 참 게으러지기 쉽다란 얘기죠. 예, 승진하면 말입니다. 승진. 정치하는 사람들 참고하시고. 자, 병, 병들병 더할가, 더해진다. 플러스 병이 더하다. 소유. 자, 소유. 병은 조금 낫는다. 자고 조금 나을요. 낫다, 낫는다. 예, 병이 조금 나면, 조금 나면은 뭐 해진다? 어, 화, 재양화, 날생.
어조사어 게으를 태, 게으를 태, 예, 해태한다. 해태해진다는 거죠. 병이 조금 나으면 병이 더해진다는 거죠. 병이 조금 나으면 병이 더해진다. 더할가 병이 더해진다. 예, 조심해라는 얘기죠. 조심. 잘 나갈 때 조심해라. 잘 나갈 때 조심해라. 쉽게 설명드려서 죄송합니다. 자, 재앙도 생한다는 거죠. 언제? 게으름에서 온다 이거죠. 게으르지 마라. 게으를 태, 게으를 태, 게으를 해, 게으를 태, 해태하지 마라. 효도는 효도 쇠할세, 효도가 쇠한다. 어조사어 처자처 아들자. 아, 와이프와 아들, 와이프와 아들 처자 때문에 효도가 쇠한다. 아, 어렵습니다. 처자를 사랑하고 아들을 사랑하는데 효도가 쇠한다. 참 어려운 말입니다. 효세어 처자. 이 자가 아들이라는 남자를 뜻하는데 얘가 커서 결국은 부가 될 텐데 말이죠. 부, 아비부가 될 텐데 어쨌거나 어차피 효도라는 거는 위로 부모한테 하는 게 효도라고 하죠. 부모한테 하는 게 효도인데 쇠퇴해진다. 처자 때문에 말입니다. 아, 어렵습니다. 정말 어렵습니다. 처자여. 대한민국의 예, 칠천만 처자들이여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찰, 이를 차, 넉사 사람자, 살필차, 살필차, 예, 이르다, 이르다 차, 사자, 이 네자, 뭐냐? 이 네자를 살펴라. 네자, 네 가지를 살펴라. 어, 관태어한, 예? 승진하면은 게을러지기 쉽다 하고, 병들면은 소홀해지기 쉽다 하고, 재앙은 게으름에서 오고, 효도는 처자 때문에 어려워진다는 이 네 가지를 하면 삼갈신, 삼갈신 마침내 종 같을려 처음시, 처음처럼 하라. 예, 부모 섬기는 것도 처음처럼, 병든 것도 처음처럼, 관도 처음처럼. 예, 백성과 민심을 살리기 위해서 정치를 했다면 그 처음 먹은 마음을 지키고, 병이 들었으면 처음처럼 조심하고, 재앙이 와도 부지런하고 게으르지 말고 해태하지 말고, 효도도 변하지 말고, 처자가 없을 때처럼 효도를 하란 얘기죠. 어렵습니다. 신종여시였습니다. 그릇기 가득 찰만 고칙 넘치리. 아, 그릇기, 그릇이 차면은 곧 넘친다. 아, 어렵습니다. 그릇 차면 넘친다. 아, 어렵습니다. 사람인 가득할 만. 사람이 가득 차면은 곧 상한다. 상할 상. 아, 어렵습니다. 죽을 상입니다. 사람이 찾는데 죽는다. 어렵습니다. 사실 이 찰만자가 가득할 만자는 분수를 뜻하는 깊은 뜻이 숨어 있습니다. 사람이 분수를 지키지 않으면 죽는다라고 했습니다. 무서운 말입니다. 그릇은 차면 넘치는 것이요. 척, 자척이 자척. 벽, 구슬벽. 아니다. 보배보자가 보배가 비보, 보배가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구슬도 보배로 보지 마라. 어? 한자가 되는 저 구슬도 보배로 보지 마라. 한자의 둥근 구슬 보배로 보지 말고 어, 귀하게 보지 말라는 거죠. 한자 되는 보석을. 일촌, 촌음, 일촌, 아주 짧은 시간, 촌음, 짧은 시간. 시 가벼울 경, 가볍게 시간을 가볍게 보지 마라. 즉 시경, 가벼울 경, 시간을 짧은 시간도 귀하게 여겨라. 아, 이 명심보감 성심편을 보는 데는 약 오 분에서 십오 분, 아주 긴 시간입니다. 이 긴 시간을 투자해 주시는 공자 여러분들, 항상 신인이 되는 거는 쉽지가 않습니다. 이 십오 분짜리, 길면 십오 분, 짧으면 오 분. 저는 촌음 시경이었습니다. 짧은 시간도 가볍게 여기지 마라. 익지서, 예, 자주 등장하는 익지서입니다. 이 명심보감의 익지서가 참 많이 등장하죠. 신인이 되는 법. 익지서는 고대 예, 송나라 때 교양시, 예, 교양서적이었습니다. 글서자, 교양서적. 요즘 말로 말하면 썬데이 서울 정도나 되겠죠. 예, 썬데이 서울을 아십니까? 몰라서 미안합니다. 이른다 운백도라 흰백구슬, 흰구슬, 백옥, 흰구슬에 이르니, 자, 흰구슬이 어떻게 됐다? 던졌다. 어, 니도, 진흙에다, 니도, 진흙니, 진흙도, 니도에 던져도 이 백옥을 갖다가 투 던졌다. 진흙에다 니도, 진흙니 던졌더라도 아니불, 능하지 않는다. 불능, 능할능, 능하지 않는다. 어떻게? 오액이라, 오액이색이라. 예. 물들지 않는다. 빛깔이, 그 빛깔이, 이 구슬의 백옥 빛깔이 불능, 물들지 않는다. 더럽혀지지 않는다. 예. 그 기자, 예. 더러워질로, 더러워지지 않는다. 불능. 예? 이 백옥 같은 구슬이 진흙 속에 들어갔는데도 더러워지지 않는다 라고 했습니다. 예.
다음 음, 군자가 나왔습니다. 아, 군자. 군자, 성인군자 맞습니다. 임금군 아들자. 우리 모두가 군자가 돼야 됩니다. 군자가 되는, 신인이 되는 공부 중에 있습니다. 행, 행한다. 어, 어조사 혼탁하다. 지, 택지. 탁지라고 했으면 탁지. 혼탁한 지역. 예. 혼탁한 세상에 살아가기 어렵죠. 공자 여러분. 군자가 가는 길은 혼탁한 지역에, 탁지에 가더라도 불능, 아, 또다시 불능 나왔죠. 같은 말의 반복입니다. 불능, 불능. 능하지 않는다. 물들염, 어지러울란, 예, 물들여지지 않는다. 뭐가? 이 군자기 때문에 마음이 말이죠. 마음이 물들어지지 않는다. 어디? 탁지에 가더라도. 예, 군자 되는 거 쉽습니다. 명심보감, 성심편하. 군자 되는 거 어렵습니다. 예, 군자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그러므로 소나무 송, 잣백, 송백, 예, 송백, 소나무, 송백. 아, 그, 오를가, 어조사이, 오를가. 아, 내자 처음 나오는 글씨입니다. 참내, 견딜 내자입니다. 처음 등장하는 글씨 참내, 참는다, 견디어낸다. 뭐를 견디어내냐? 소나무와 잣나무는 설, 눈설자, 서리상자, 눈설. 혹독한 겨울을 견디어낸다는 설상가상. 예, 눈설자, 서리상자였습니다. 설상가상. 어제 하나 견디어낸다. 뭐가? 송백은 말이죠. 하고 밝을 명지혜지, 밝은 지혜. 예, 핵심입니다. 신인이 되기 위해서 군자가 되는 핵심은 명지, 밝을 명지혜지. 어, 밝은 지혜를 주소서, 밝은 지혜를 주소서. 오 신이여, 오를가 어조사이 건널서 액난액 어려울람. 액난과 어려움이 건너진다. 건널서 섭액난이었습니다. 뭐? 명지했기 때문에 말이죠. 예, 밝을 명 지혜지. 밝은 지혜를 얻기를 바라면서 오늘의 명심보감 성심편 하에서는 너가 당해서 싫은 일 넘에게 하지 마라. 안녕.